여러분, 우리의 동작이나 활동을 명사로 말한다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여기에 쓰인 문장처럼 영어는 활동에 활동을 더할 때는 ing나 활동에 활동을 더하는 것으로서 to를 사용하게 됩니다. 여기서 to 동사 활동은 미래 활동을 말할 때 쓰고 동사 ing 활동은 일상 활동을 말할 때 주로 씁니다. 이런 to 활동의 미래의 쓰임은 불확실한 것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ing 활동의 일상적인 쓰임은 확실성으로 연결이 되고요. 그런데 여기서 멈추면 이게 도대체 어떤 활동인지 떠올리기가 어려워요. 막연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 활동들을 구조화해서 우리가 어떻게 native처럼 사고할 수 있는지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목표는 to 활동의 불확실성이 어떻게 상대적인 것으로 연결되며 ing의 확실성이 어떻게 절대적인 것으로 연결되는지 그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